이날치 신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릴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갤럭시 S21 덕분에 최고의 래퍼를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정말 영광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진 씨. 네, 지금 제일 최고로 힙한 아티스트 분들과 최고로 힙한 제품을 같이 만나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S21. 이야.
네, 저는 S21 플러스 바이올렛.
저는 S21 울트라 실버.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네.
보시면은 각도에 따라서 색이 조금씩 변하는 느낌이 있어요.
지문이 덜 묻는 이런 매트한 질감도 너무 좋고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카메라 부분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 취향입니다. 네, 이렇게 메탈 프레임으로 곡선이 씌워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려보면은 부드러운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여기 스마트폰 바디 부분이랑 옆에 보시면 메탈 프레임, 그리고 카메라까지 매끄럽게 이어지다 보니까 일체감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네, 저는 스마트폰에서 이 그립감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데 한 손에 딱 이렇게 들어온다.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저는 무대에서 컬러감 있는 의상을 많이 입다 보니까 팬텀 컬러와 함께라면 더 패셔너블해 보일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유진 씨처럼 공연 의상이나 이제 평소 의상을 입을 때 색깔의 그런 맞춤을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꾸안꾸라 그러죠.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이 나올 것 같은데요.
이번에 바이올렛, 핑크, 그레이, 화이트, 블랙, 실버 이렇게 6가지 팬텀 컬러가 있던데 다 진짜 고급스럽더라고요. 그쵸, 여러분?
<laughs>
네, 진짜 디자인부터 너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기능은 또 얼마나 새로워졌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이제 카메라 봐볼게요. 와, 3배, 10배, 이게 다 광학줌이에요? 네, 엄청 선명하죠, 지금 보시면. 네, 이게 망원 렌즈가 두 개여서 그런지 거리에 따라서 최적의 또렷한 사진을 찍게 해주네요. 이렇게 줌줌 당겨도 막 100배까지 당겨도 줌락을 하니까 흔들림 없이 딱 고정되네요. 네, 제가 원래 사진 찍을 때도 손을 좀 많이 떠는 편인데 그냥 이제 쉽게 그냥 이렇게 당겨서 너무 쉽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 막 연사 찍고 그럴 필요 없이 사진부터 동영상, GIF까지 다양한 결과물을 촬영을 한 번에 다 해주거든요. 네, 이렇게 5초부터 15초까지 원하는 길이로 자유롭게 촬영을 하면요, 결정적인 순간을 알아서 잘 포착을 해주더라고요. 부메랑이나 슬로우 모션처럼 이런 여러 가지 효과들이 적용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이런 재밌는 기능을 보니까 저희 멤버들이 생각이 나는데 우리 이날치 멤버들이랑 같이 공연을 할 때 이 S21으로 촬영을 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Director's View로 동영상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들어가서 전후면 동시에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편집할 필요가 없이.
동영상 찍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찍고 싶은 대로 촬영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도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한번 촬영해 보러 가볼까요? 이렇게.
어? 서로 놀란 얼굴이 동시에 찍혔네요.
Director's view가 이런 재미가 있네요. 네, 그럼 이제 같이 자리 옮겨서.
그럼 같이 해볼까요? 릴보이 씨 혹시 그것도 아세요?
뭐죠?
이분할 말고도요.
네네.
이렇게 브이로그처럼 화면 속에 화면이 있어서 화면도 이렇게 자유롭게 옮길 수가 있어요.
오, 와, 진짜 그냥 브이로그 <laughs> 그대로인데요? 네, 신기하다.
네, 그렇죠.
이거 나중에 콘서트 하면은 이런 기능이 되게 중요해요. 네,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편할 것 같아요.
이런 기능이 있어요.
네.
이제 빨리 <laughs> 빨리 공연하고 싶어요, 저도.
관객분들이 앞에 있다 생각하고 한번.
네, 뭐 그럼 그냥 짧게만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Yo, 내 이름 오승택, 난 90년대생. 너도 알다시피 난 boom bap의 황금기에서 태어난 내 But I'm good with trap raps too. 이건 무료로 가르쳐주는 rap lessons. 우, 여기까지.
와우.
근데 배경이 이게 뭐죠?
제가 이건 해결할 수 있어요.
어떻게?
딱 터치만 하면 마술처럼 싹 사라져요. 뒷배경에 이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찍혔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지우개처럼 지워서 꼭 필요한 것만 남길 수 있는 거죠.
오, 괜찮은데요?
네. 자, 이렇게 갤럭시 S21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일단 너무 예쁘고 카메라 기능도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너무 좋아졌죠?
네, 진짜 디자인도 최고고 카메라도 최고고 이날치 밴드도 최고예요.
릴보이님도 최고입니다.
<laughs> 자연스러웠다. 아, 맞다. 유진 씨, 저 사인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사인이요?
네. 이게 이제 노트에서만 썼었는데 이제 S21 울트라부터 이제 여기다 쓸 수 있는 건데.
네.
<laughs>
Best of best, 최고의 갤럭시 S21으로 만나서 서로에게 홀딱 반해버린 릴보이의 콜라보레이션.
이날치와 콜라보레이션.
꼼짝꼼짝 말아라, 찰칵 찍어주마!
I'm losing my mind. 어떤 힙한 음악을 만들었을지 기대해주세요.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Yeah.
예.